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nineteenth of March twenty twenty-five, Wedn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and 엘지화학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오늘도 오전에 일 점 오육 퍼센트 올라서 오만 팔천오백 원, 육만 전자가 이제 눈앞에 있는 상황이고요. 오늘 어, 주총이 있었는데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있었는데 소액 주주들이 삼성전자의 그동안 어, 주가 부진에 대해서 좀 질타가 이어졌습니다. 아, 일단은 오늘 그 젠슨황이 이제 에, 기조연설이 있었는데요. 거기서 이제 딥시크에 대한 것 중에서 앞으로 추론 기능이 더 어, 많아질 거면 추론 기능이 많으면 더 많은 반도체가 필요할 것이다. 오늘 어, 젠슨황이 여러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어, 엔비디아 주가는 살짝 흔들렸습니다만 어, 여러 가지로 볼 때 오히려 더 많은 국가하고 기업들이 에이아이의 딥시크 이후에 도전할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반도체 시장 자체는 전체적으로 에이아이 시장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돼서 어, 삼성 반도체는 뭐 지금 어, 중국의 이구환신 때문에 에, 기존의 레거시 반도체가 점점 살아나고 있고, 그 다음에 음, 파운더리 쪽에서도 중국 쪽에 에, 지금 영업을 강화하면서 어, 조금 어, 회복이 되고 있고, 이래서 에이치비엠만 빨리 티씨 본더, 한미 반도체 티씨 본더를 써서 에이치비엠 발열 문제만 좀 해결이 되면 어, 좀 많이 좋아질 것 같다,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엘지화학이 오늘 비교적 좀 급등이 있었는데 오 점 육이 퍼센트 올라서 이십사만 사천오백 원이고요. 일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천구백십 원으로 컨센서스 예상이 육백십오억 원래 흑자 예상이었는데 예상보다 훨씬 좀 큰 폭 거의 두 배 가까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작년 사 분기에 적자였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흑자로 돌아서는 모습이고, 올해 지금 영업이익이 이조 이천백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구천백칠십억이었는데 역시 두 배 이상이 될 것 같고요. 어, 본업인 석유화학 쪽에서 적자가 좀 어, 대규모 줄어들고 있고, 인도 쪽에서 좀 수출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어, 조금 엘지화학 조금 회복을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헌법재판소 선고가 적어도 오늘은 좀 기일 설정이라도 있어야 될 텐데요. 일단은 하여튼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검찰에서 어, 김성훈 차장하고 이강호 실장인가요? 일단은 어, 이번에는 음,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. 앞으로 이 사건도 어떻게 되는지 좀 어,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음, 삼부토건 주가 조작도 앞으로 어떻게 좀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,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음, 영어 과외, 영어를 아주 재밌게 익히실 수 있도록 지도를 해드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